고려시대 이후 관리 등용문인 과거시험 행사가 서울 정도 600년을 기념해서 옛 모습 그대로 치러졌습니다. 먼저 임금이 탄 가마인 어가가 창경궁에서 성균관을 향해 행렬을 이루었습니다. 과거시험이 폐지된 지 100년 만에 재현된 이번 행사는 임금이 공자의 묘를 찾아 제를 올리는 것을 기념해서 열렸던 알성문과시를 거행하는 것으로 진행했습니다. 성균관 대성전에서 임금이 성현을 아련하는 작헌례를 행한 다음 명륜당에 행차함으로써 과거시험이 치러집니다. 세 가지 시제 중 임금이 추첨을 통해서 도모 구두보로 결정하자 응시자들은 정도 600년의 서울을 주제로 칠언율시를 짓기 시작했습니다. 이날 시험에는 전국 233개 향교에서 선발된 100명의 유림과 일반 지원자 등 모두 210명이 55세를 기준으로 갑과와 을과로 나눠 응시했습니다. 53세 곽경순 씨와 79세 김우진 씨가 장원을 차지한 가운데 어사화를 꽂고 명륜동 일대를 육아행진하는 것으로 행사가 끝났습니다.